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참 둔하고 더딘 저희들의 마음을 아버지 오래 참아주시고 여러 가지 형편과 상황을 통하여 보이는 것들로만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한 것들로 이 세상이 창조되어지고 또 섭리되어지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아버지 앞에 성숙한 믿음으로 화답할 수 있게까지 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이 아버지 앞에는 영원한 우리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음이오니 말씀 가운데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으나 아버지의 나라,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그 나라를 우리가 이미나 살고 있음을 몸과 마음과 온 믿음으로 알고 확인하고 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이 시간에도 소원을 드립니다. 나누어지는 모든 말씀 가운데 아버지 생명 있음을 저희들 알고 있사오니 이 시간에도 시대와 시간과 공간과 모든 상황을 초월하여 오늘 이 자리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원을 드리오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로 34절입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일곱 말씀 중에서 네 번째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이 아람 방언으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혹은 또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그것을 우리 말로 번역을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말씀은 시편 22편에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반복하신 것인데, 시편 22편에서 보면은 예수님에게 해당하는 저희가 내 옷을 제비 뽑고 나누나이다 이런 거라든가, 또 개들이 그런 찌르고 이런 것들에 대한 표현들이 나와서 예수님에 대한 것을 일종의 예언한 그런 시편이다라고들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특히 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일곱 말씀 중에서 나름대로는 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 어머니를 요한에게 소개를 하시면서 보시오, 당신 아들입니다. 요한한테 이제 어머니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요한이 자기 어머니로 이제 죽을 때까지 모셨다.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거는 꼭 우리가 지난주에 주일날 말씀 나눈 것처럼 그 안에 예수님은 힌트를 두셔서 왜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여자여라고 부르셨는가 하는 이제 그런 것으로 한번 다시 생각을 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어떤 영적인 원리를 우리한테 알려주시는 그런 방편을 사용을 하셔서 <laughs> 그래도 우리가 나름은 그런 구절들에 대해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옳다, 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짐작을 하고 가는데, 오늘의 이 말씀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것인데 어떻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부르짖으셨을까? 이게 굉장히 부정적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곱 말씀 중에서 지난주까지 세 번째 말씀을 쭉 나누어 오는 동안에 그 표면적으로 하신 표현과 그 다음에 그 안에 내용적인 면에서 영적인 원리를 짐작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힌트들을 쭉 담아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하고 왔죠. 어머니라고 하는 대신에 여자여라고 부르셨다든가 뭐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이 말씀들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는데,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이 과연 힌트일까 하고 보니까 우선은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의 의도가 뭘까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심정이 과연 어떤 마음이셨을까? 예수님이 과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대로 이게 성경을 읽으면서 이 구절을 읽으면은 왜 하나님한테 예수님이 모르지 않으시는 분이실 텐데 어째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래서 옛날에 어떤 분이 설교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버려주셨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었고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형벌의 가장 극심한 것에다가 버려주셨기 때문에 이게 버렸다라는 거에만 자꾸 중점을 두고 생각을 하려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런 설교들을 하는 경우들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뜻인데, 그거를 굳이 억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또 뭐 이렇게 갖다 붙이려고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린 게 어떻게 사랑이 되나 뭐 이런 아주 이상한 그런 해석들을 끄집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구절이 좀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버리셨다라는 그 자리에서 이 구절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서 봐야 되냐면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엘리, 엘리 또는 엘로이, 엘로이라고 하시는 이 나의 하나님. 이 표현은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마치 버림받은 자의 호소, 부르짖음, 그러니까 버림받았다라는 그 심정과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 표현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게 한 문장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은 뭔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네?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나님의 원망 섞인 말로 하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그 앞에 표현은 뭐냐면 나의 하나님이야. 그러면 나의 하나님이면 뭐예요? 다른 우리가 같이 공유하는 하나님도 아니고 온 인류의 하나님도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나를 더 잘 아시겠느냐라는 내용이 그 안에 그 호칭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한 그 친근함, 그 가까움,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너만 알았느니라 라고 표현한 성경 구절을 우리가 기억하실 건데 예수님이 하나님한테 하시는데 뭐라 그러시냐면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이에요. 내 하나님. 내 모든 상황을 아시고 살피시고 함께 하시고 그런 하나님이에요. 내 심정 하나하나 움직여지는 것까지도 모르지 아니하시고 이런 아주 가깝고 친근한 그런 하나님으로 부르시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얘기를 하시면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을 하고 계시냐면은 중보로 고백을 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 그러면 이 표현에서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으셔야 되는데 이 뒷구절 있지 않습니까? 뒤에 뭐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22편 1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돼 있어요. 네. 개들이 나를 찌르고 내 옷을 제비 뽑고 나누나이다. 이러면서 이제 쭉 그 원망과 같은 그런 표현을 쓰시는데 실제 우리가 예수님의 여러 가지 그 고난과 죽음 또 힘들으심 이런 거 여러 가지 것들을 공감을 하지만 실상은 내게 닥친 어려움, 내 마음에 힘든 거, 이게 예수님의 고난이 그렇게 크고 극심하신 거를 우리가 알지만 실제 우리가 느끼는 면에 있어서는 내가 당하고 내가 느끼는 어려움과 고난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게 솔직하게 사실 아닙니까? 우리는 뭐에 관심이 있냐면 나에 관심이 많아요. 내 상태, 내 힘든 거.
내가 뭐 병원을 다녀야 되고 또 사람들한테 오해를 받기도 하고 어떤 데는 돈이 똑 떨어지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그런 상황들 속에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신앙생활해 오시면서 지금 예수님이 하는 것과 같은 이 표현 있지 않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표현을 우리가 안 써보셨다라고 하면 아마 거짓말이실 거예요. 똑같이 그 구절을 기억해서 그렇게 하신 거는 아니래도 마음속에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아마도 한 번 이상은 다 해보셨으리라고 봐요. 슬쩍슬쩍 지나가는 거라도 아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자꾸 생기지? 예. 어떤 때는 막 일들이 두세 가지가 한꺼번에 막 밀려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수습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놓이기가 일수거든요. 그럴 때면은 수습하는 거를 가만히 내비두고 그 다음에 멍 때리기 하듯이 하나님 앞에 그냥 막막한 마음으로 기도 비슷한 거를 하게 됩니다. 그때의 심정이 뭐냐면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는 거예요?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심각하고 절박한 그 심정 속에서 다윗 왕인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시편 22편의 기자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그 얘기를 전체 절 중에서 한 장 중에서 한 절반이 넘게 60% 정도에 해당하는 절에 내가 사람들 앞에서 주변에 둘러싸이고 온갖 짐승처럼 주변에 있는 환경과 사람들이 꼭 사람들이 아니래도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들이 나를 찌르고 내 거를 그냥 지네들이 마음대로 그냥 막 발기발기 찢어버리고 내 상황이 어떻게 돼가는지도 내가 진짜 짐작도 못하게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그런 막막한 상황 속에서 놓여있는 그 심정을 시편 22편에다가 시편 기자가 쫙 써놓고 있어요. 구구절절이 만약에 내게 어떤 어려움이 오고 그럴 때 한번 시편 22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 심정들이 그 표현들이 우리의 정서하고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옷을 제비 뽑고 나누나이다 이런 거는 우리가 좀 잘 겪은 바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예수님의 옷은 굉장히 비쌌던가 봐요. 이렇게 겉옷을 네 조가리로 나눠서 너도 갖고 너도 갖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거기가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깥에 나가서 덮고 자도 얼어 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아마 좋은 천으로 두껍게 해가지고들 이렇게 뒤집어 쓰기도 하고 하는 그런 겉옷이었던가 봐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은 굉장히 고급 카페트 값에 해당한다. 뭐 일본의 기모노 같은 것도 뭐 엄청 비싸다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아마 이 유대인들의 그 옷이 그랬던 모양입니다. 우리야 뭐 겉옷을 따로 해가지고 그것을 뭐 이렇게 넷으로 쪼개면은 쓸 데가 없어지니까 그거를 쪼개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는 쪼개도 그게 가치가 있던가 봐요. 넷으로 이렇게 쪼개서 한 조각씩 가져도 그것이 상품 가치가 있었던가 봅니다. 뭐 그런 거는 우리의 정서랑 우리의 습관이랑 조금 맞지 않을지 몰라도 내 분깃을 지네들끼리 다 농갈라 가지고 나는 억울하게 하나도 갖지 못하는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오해 속에서 사람들이 나를 찌르고 오해를 건너뛰어서 흘기는 눈과 막 뒤에서 수군거리는 거, 내가 하지 않았는데 그냥 막 했다고 막 그냥 해가지고 그 소문이 일파만파로 퍼져나가지고 사람을 옴짝달싹 할 수 없게 만든다. 이런 일들은 우리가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이라고. 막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막 숨이 벌떡벌떡하고 숨이 잘 쉬어지지도 않고 막 기운이 뻗쳐가지고 그냥 자, 이런 일들 속에 시편 22편이 시작이 돼서 중간 너머까지 그런 내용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한 60% 이상 되는 절에서부터 마지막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그 모든 곤경에서부터 자신을 구해준 것에 대한 고백과 감사에 대한 표현이 그 뒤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네 번째 말씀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이 말씀은 전체의 장을 다 인용한 게 아니고 앞부분만 인용을 한 것인데, 우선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말씀을 하심으로써 무엇을 끌어들이신 거냐면 그것을 읽고 있는 우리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겪을 수 있고 지금까지 겪어왔었던 그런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과 역경과 어려움들, 이런 것들에 대한 심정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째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말씀을 하심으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곤란한 심정하고 하나가 되게 만드시는 의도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상은 예수님이 하나님한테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십자가상에서 원망 섞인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뭘 하신 거냐면 시편에 있는 말씀을 끌어오셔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들의 상황 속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셔요? 2000년 전에 십자가상에서 피를 흘리고 거의 돌아가시기 정도까지 된 상황인데 그 예수님의 눈 앞에는 누가 있느냐면 어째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라고 생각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말씀을 지금 듣고 나누고 현실적인 고난 속에서 하나님한테 원망 섞인 의심 섞인 불평 같은 것들을 내뱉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마음을 예수님이 그 십자가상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수천 년 후에 살아갈 우리들이 예수님의 눈 앞에는 지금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시편 22편 1절을 끌어와서 그들의 모든 고난과 동일시한 말씀을 여기서 선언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앞에 뭐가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건 뭐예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내가 너만 알았다. 여러분, 이 표현은요, 교만해지게 만드는 표현이 아닙니다. 결코. 우리가 자칫 교만은 일만 악의 뿌리고 패망의 선봉장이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교만하면 안 되는 거로 모든 말씀을, 그래서 뭔지 말씀이 자신에게 특별하게 적용이 될 것 같을 치면은 그냥 무슨 손사래를 치고 아유 이걸로 해서 내가 특별해지면 안 돼. 내가 뭔가 이게 교만해지는 선봉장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습관이, 예? 그 겸손이 지나친 건데 그런 습관이 들어왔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너만 알았다라는 표현이요, 선지자나 예수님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우리 하나하나를 가리켜서 다 하나님이 그렇게 특별하게 우리를 취급하고 대해주시고 다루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서 내 것으로 가질 필요가 있다. 그렇게 되면 그냥 우리의 하나님이라든가 아유 세상에 비와 눈을 골고루 내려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 나 자신을, 우리를이 아니라 나 자신을 특별하게 아시는 그 하나님으로 내가 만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하나에 대해서 특별하게 우리를 취급하시고 우리 하나하나를 아시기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우리 하나하나를 나 자신만 아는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를 만나주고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대해서 하는 표현이 뭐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그 심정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버리시나이까? 라는 이 짧은 한 문장 속에는 예수님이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의 모든 상황에 가장 힘들고 절박하고 어디까지냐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라는 생각을 할 정도까지. 아, 내가 평생을 신앙생활 해왔고 말씀 하나 붙잡고 지금까지 왔는데 내게 닥치는 이 모든 상황과 어려움과 정말 내 뼈를 찌르고 쑤시는 것과 같은 그러한 아픔들이 내 모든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다. 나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다. 이런 절박한 상황들을 우리가 겪어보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때때로. 이렇게 주일날, 수요일날 모여가지고 우리가 얼굴 같이 보고 이럴 때는 아유, 그런 마음들이 없어지죠. 근데 실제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어디에 가가지고 숨을 쉬어야 될지도 모르는, 어디에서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과연 희망이라는 것을 잡을 수 있느냐. 내 마음은 그냥 우울증으로 깔아앉아 버리고 실제로 그 우울하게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들은 내 주변에 널려져 있고, 그때 우리의 마음이 뭐라 그럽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생각을 안 하느냐고요. 그것을 하고 있는 우리 하나하나들을 하나님이 대하시기를 뭘로 하셔요? 나의 하나님으로 대하고 계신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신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우리의 심정을 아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신 거예요? 나의 하나님. 예수님만이 아니에요. 다윗 왕인지 누군지 하여튼 그 시편을 기록한 그분이 그 안에도 주님 계셨고 다 그러셨기 때문에 이미 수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한 나의 기도를 시편 22편 1절에다가 그렇게 해놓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22편 뒷절 쪽으로 이렇게 쭉 가서 읽어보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희망과 그 다음에 구속에 대한 선언과 감사의 이런 표현들이 그 뒤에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상 오늘 이 말씀, 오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뭐냐면 전편이에요.
이게 짝이 맞게 되어 있는 말씀인데 그 중에 전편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거예요. 후편은 언제 나올까요? 부활하신 다음에 하신. 그래서 나중에 그것을 또 한번 우리가 나눌 기회가 있으리라고 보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나님한테 원망하고 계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는 이 구절을 보실 이유가 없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그 운명하시기 직전에 온 시대를 초월해가지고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한테 부르짖고, 무슨 부르짖음이냐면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는 부르짖음이 아니라 어디까지 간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이 부르짖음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 뭐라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너만 알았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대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뭐예요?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내 기도다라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는 이 구절을 이제 읽으실 때는 아, 이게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기도구나, 이렇게 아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